그러시면 키보드 끄고 시킵니다.
아, 깜짝아, 씨.
Hello?
아, 뭐 hello야. 인사하지 마. 아, 씨, 깜짝이야. 눈 감아. 님, 아, 씨발. 아니야, 닫아, 닫아. 아, 닫아, 닫아. 이게 킨 거야? 이게 불을 킨 거라고?
Hello?
저 인형 뭐죠? 저 인형 뭐죠? 안 가야지. 눈 감아. 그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요, 화면에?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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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면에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요? 아니, 아니, 뭐가 보여야 움직여서 불을 켜죠. 아니, 아니, 뭐가 보여야 움직여서 불을 켜죠. 아니, 뭐가 보여야,
얼른 움직이시죠.
아니, 뭐가 보여야 끼죠, 님들아. 아씨. 움직이고 있다고요, 움직이고. 아, 뭐야, 뭐 했다고, 뭐 했다고, 뭐 했다고, 시간이 움직여. 야, 뭐 했는데 시간이가. 눈 감아. 댕댕댕 하지 마, 댕댕댕. No, 댕댕. 눈 감아. 눈 감아. 언제 사라지니? 눈 감아야 되니? 눈 감아. 불을 왜 끄는?
아, 어디야? 새로 게임 시작해서 후레쉬를 찾다, 찾자고요? 오케이, 오케이. 여러분, 후레쉬를 찾아야 된다니까 후레쉬 좀 찾고 <laughs> 시작합시다. 아씨, 눈 감아. 후레쉬를 찾아야 된대요. 저 다시는 공포게임 공략 안, 아니 왜 바로 시작해요? 아니잖아요. 육 게임요, 육 게임. Yes. 아니요, 이제 안 할게요. 제가 잘못했어요.
Hello?
아니, hello 하지마.
Your pizza's here.
아,
딱히 뭐 네 구독이 고마운 건 아니고 이리 오너라.
아! 깜짝아. 왜 그러시는 거예요? 눈 감아.
와.
뭔 소리야 방금? 아, 아, 눈의 소리예요? 아, 이제 시작이다. 아, 눈 감아. 그래, 닫아, 닫아. 내가 안 열게. 안 열게. 그거 닫아놔도 돼. 불만 끄지 말아줘. 아씨!
도네 꾸르찜.
그러지 마요, 진짜로. 아, 찾았다. 아! 하지 마.
히히히.
하지 말라고요. 눈 감아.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
움직이시죠.
아니, 움직이기가 되게 애매해요. 쟤가 어디서 나오는 일 줄 알고. 너 왜 여기 있니? 눈 감아. 아씨, 깜짝아.
눈 감아. 이거 여기까지 하고 차라리 슬랜더맨 튜토리얼을 깰게. 이거 여기까지 하고 차라리 슬랜더맨 튜토리얼을 깬다고. 그게 나은 것 같다고. 얘 너무 무섭다고. <laughs> 눈 감아. 아, 깜짝아.
더 많은 걸 기대했건만.
씨, 뭔 소린가 했죠.
눈 감아 눈 유유.
하지 마요, 제발. 왜 그래요, 자꾸. 아, 도발 안 할게요, 앞으로는.
어떻게 다른 걸로 삼십 분 콜.
무슨 소리야. 지금 얼마 안 남았는데 뭘 다른 거야. 십팔 분 남았거든, 이 십팔 새끼야. 눈 감아. 아!
가라 도네이션, 백만 볼트. 피카피카.
광대 개 싫어, 진짜로. 갈꾸야. 아, 아, 개 무섭다. 눈 감아. 진짜로 안 할게.
다음에도 또 그러면 혼나요.
오케이, 안 그럴게. 이제, 이제 절대 도발 안 할게요. 진짜로. 진짜로 도발 안 할게.